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31편 우리 함께 1절에서 8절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주를 신뢰하오니 내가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져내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시고 하루속히 나를 구해주소서. 내 튼튼한 바위가 되시고 나를 구원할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내 반석이시요 내 요새시니 주의 이름을 위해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소서. 주는 내 힘이시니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몰래 쳐놓은 그물에서 나를 끌어내소서. 주의 손에 내 영을 맡깁니다. 오 여호와 진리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나는 헛되고 거짓된 것들을 섬기는 사람들을 미워했고 오직 여호와만 믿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께서 내 고통을 보셨고 내 영혼의 고뇌를 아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나를 적들의 손에 넘겨주지 않으셨고 넓은 곳에 내 발을 세우셨습니다. 아멘. 자, 우리들의 피난처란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주님이 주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군중 속에 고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왠지 나는 너무도 외로운 거예요. 서로 친하게 말도 하고 재밌게 놀 때도 있지만 정작 내가 힘들 때 도움을 요청할 만한 사람이 딱히 머리에 떠오르지 않을 때 그 외로움은 삶에 대한 두려움이 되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최근에 휴먼 다큐 프로그램에 예전에 유명했던 왕년의 가수 또는 탤런트들이 나오는 그런 장면을 보았습니다. 최고의 인기를 누릴 때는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을 쫓았죠. 그리고 너도 나도 후원하겠다고 난리였는데 인기가 떨어지자 썰물처럼 빠져가는 사람들을 보고 그들은 큰 상처를 입은 모습이었습니다. 한때 그분들 때문에 용기도 얻고 위로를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마음이 아주 씁쓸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근데 사실 그것을 우리가 잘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이 우리 몸에 잘 체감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자꾸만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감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지금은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아무런 감각이 없으니 영생의 축복이 얼마나 소중하고 대단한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정작 우리 주님이 오셨을 때, 다시 오셨을 때 그날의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다윗은 온갖 어려움을 다 겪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통해서 어려움을 당한 적도 있고, 또 자신의 자녀인 압살롬을 통해 그의 반역을 통해 고통을 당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사촌인 요압 장군의 그 권력욕을 견제하기 위해 사실 늘 긴장하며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우리들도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번아웃 될 때도 있고, 그러나 정말 나를 아무리 힘들어도 위로하고 또 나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그 사람이 있다면, 그 인생에 뭔가 피난처가 될 만한 곳이 있다면 우리는 정말 복받은 사람들이죠. 근데 만일 자기 혼자 자기 자신을 너무 믿고 그렇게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은 정말 마지막 절망의 순간에 부딪히면 그냥 주저앉는 것을 봐요. 왜? 그 사람에게 정말 적절한 조언을 해줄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힘들 때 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더불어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인간적인 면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또 우리가 또 의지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내 곁을 멀리 떠났을 때, 사람이 이렇게 오래 살진 않잖아요. 그랬을 때는 내가 그 사람을 의지한 만큼 또 큰 상실감을 우리는 겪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영원히 죽지도 않으시고 또 우리를 정말 창세 전부터 창조하신 지금까지 우리를 돌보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계시는데도 우리는 그분을 그렇게 의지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게 가장 큰 안타까움입니다. 시편 31편 1절에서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주를 신뢰하오니 내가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져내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시고 하루속히 나를 구해주소서. 내 튼튼한 바위가 되시고 나를 구원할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내 반석이시요 내 요새시니 주의 이름을 위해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소서. 이제 다윗은 시인이지만 정말 이 시편을 읽다 보면 그냥 우리의 믿음이 그냥 자라는 것 같아요. 아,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구할 수도 있구나, 이렇게 구해도 되는구나, 또 이렇게 우리가 시시콜콜한 것도 하나님 앞에 구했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구나. 또 때로는 대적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 저주를 해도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구나.
몰랐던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게 해주는 것이 시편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반석이고 요새이시고 구원할 산성이 되시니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의 피난처라면 당연히 부족한 것도 없죠. 시편 23편 1절을 보면 이러한 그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 23편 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자, 하나님께 자신을 올인했을 때 내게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채워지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은 어떤 우리의 삶의 어떤 부라든지 이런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영혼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다윗의 가장 찐 고백이라 생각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지금으로 말하면 성령 충만한 상태다. 완전히 채워진 상태다. 조금도 불평 불만이 없는 상태다. 이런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피난처로 삼은 세상은 그럼 어떻습니까? 늘 2%, 5%, 10% 부족하다가 결국 우리를 버리는 곳이에요. 그곳에는 진정한 안식도 영혼의 회복도 삶의 위로도 없습니다. 그런데 한번 그렇게 호되게 당했으면 사람들이 돌이켜야 되는데 또 똑같이 그런 어떤 유혹에 넘어가서 또 반복적으로 그런 어떤 쓰라림을 맛보게 됩니다. 여러분, 도박하는 사람들 보세요. 단 한 번만, 딱 한 번만 하겠다고 그래요. 그리고 나한테 그냥 집안의 모든 재산이 그냥 탕진이 돼요. 왜? 한 번만이 아니거든요. 자기가 완전히 무너질 때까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세상이란 그렇게 무서워요. 우리에게 뭔가를 공급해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을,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그냥 쪽 빨아먹는다 할까요? 그래서 완전히 그냥 아무것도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도 세상을 의지하려고 하는 것은 답이 없는 거예요. 다윗은 시편 23편에서 여호와께서는 내 영혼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그냥 드리운 그 위험한 골짜기를 갈 때는 또 누가 지켜줍니까? 어떡하지? 이 위험한 골짜기를 내가 저기까지 가야지 우리 자녀를 도울 수 있을 건데, 우리 집안을 일으킬 수 있을 건데, 우리 정말 수많은 우리 종업원들의 그 정말 그 희망을 내가 들어줄 수 있을 건데, 그것이 왜 그럴까요? 근데 하나님이 정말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그런 길을 지켜주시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이 의롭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세상 우리를 미워하죠. 예수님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살려고 하면 그만큼 유혹도 강하고 고난도 많은 거예요. 저도 주변에 우리 집사님, 장로님들 많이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알지만 그분들이 늘 그래요. 목사님, 세상에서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것 같다고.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으면 그냥 덥석덥석 정말 좋은, 자기에게 좋은 그런 계약들도 많은데 그 계약에는 다 함정이 있대요. 다 그곳에는 다 정말 이 더러운 뭔가 더러움이 있다는 거죠. 자기가 그 안에 들어가야만 그 좋은 계약을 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로로서 그것을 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안 하기도 어렵고, 안 하면 회사가 어렵고, 하면 자기의 신앙이 그냥 고통스럽고, 세상은 그런 거예요. 그만큼 세상에 나가 현장에서 뛰는 사람들은 신앙적인 그런 갈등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오늘 같은 말씀을 분명하게 들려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 공의가 기준이 되어서 모든 것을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당장 유불리를 따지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마지막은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죠. 우리 왜냐하면 이 땅에서 우리가 끝나는 인생이 아니잖아요. 영원한 인생이 우리를 맞이하고 있는데, 새로운 출발점이 있는데 이 인생을 욕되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런 다윗의 모습을 가장 본받고 싶습니다. 우리들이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모든 것을 구할 수 있다면 사실 우리들이라고 다윗이 되지 않을 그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루 15분 늘 말씀드렸습니다. 아침에 오늘 하루를 위해 기도하고, 점심때 여러분의 직장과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저녁에 잠들기 전에 여러분의 가정, 자녀들 위해 그리고 교회를 위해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그렇게 꾸준히 기도하면 역사는 일어나는 겁니다. 시편 31편 6절입니다. 나는 헛되고 거짓된 것들을 섬기는 사람들을 미워했고 오직 여호와만을 믿고 있습니다. 자, 오직 여호와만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모두 다 보여주셨어요. 구약시대 때는 선지자를 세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성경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잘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죽으면 또 어떻게 되는지 다 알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피조물들인 우리들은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뜻을 우리가 받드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당연한 것이 당연하지 않게 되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어떻게 보면 딜레마죠. 여기서 보면 나는 헛되고 거짓된 것이라 했는데 이것은 뭐냐? 인간은 항상 헛되고 거짓된 것들에 관심이 많다. 자, 헛되고 거짓된 것이라는 것은 우상숭배를 말하는 거죠. 가짜 신을 비롯해 하나님보다 내가 더 조금이라도 더 사랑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우상숭배하는 거죠. 모성애든 부성애든 주변에 보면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한 모습이 아름답게 보이지만 않죠. 왜? 하나님의 일과 또 우리 자식을 위한 일이 충돌될 때는 우리가 잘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이 자식을 위한 길인가? 자식이 부모가 하는 모든 것을 바라보고 배우게 되는데, 그러니까 아무리 자식을 사랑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보다 우리 자녀를 더 사랑한다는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바알신, 아세라, 그리고 몰렉, 그모스, 그리고 태양신 등 그 다 가짜들이잖아요. 제 말이 틀렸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끌어 나오실 때 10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 바로 그 태양신은 어디에 갔는지 몰라요. 주술사들도 그냥 흉내만 낼 줄 알았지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백성들을 인도할 때 만약에 제가 태양신이라면 그 빛을 어둡게 해서 사람들이 건너지 못하게 방해할 거예요. 근데 태양은 오히려 사라지고 그냥 달빛 안에서, 밝은 달빛 아래서 그들은 건넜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이 모든 것은 가짜라는 거예요. 우상이라는 건 말 그대로 가짜라는 거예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상과 같은 거예요. 절대로 우리의 피난처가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근데 다윗은 6절에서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고백이죠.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을 미워한다. 나는 그런 우상을 섬기는 자들 곁에 가지도 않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겠습니다 라고 자기 신앙 고백을 확실히 하잖아요.
군대나 이 직장이나 이런 데 가도 사람이 어떤 사람을 후계자로 삼느냐면 자신의 어떤 뜻을 잘 떠받들 수 있는 믿음직한 사람이 있잖아요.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사람을 후계자로 대부분 세우지, 그냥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그런 사람은 2인자에서 1인자가 될 수가 없죠. 다윗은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말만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가짜가 아닌 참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입니다. 세상에는 사실 보암직하고 모험직한 것들이 많지요. 자랑하고 싶은 여러분의 어떤 성과들, 부와 명예와 그리고 영향력들, 그 권력들 많지요. 없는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러나 있는 사람들은 미치겠어요. 예전에 우스갯소리를 예전에 많이 했잖아요. 롤렉스 시계를 차고 다니면 이것을 자랑하고 싶어서 그냥 짧은 그 어디죠? 양복을 짧게 해서 이렇게 그냥 드러나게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왜 그러겠어요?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나 이렇게 부자야. 나 롤렉스 시계 샀어. 너 이런 시계 살 수 있어? 여러분, 너무나 유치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중요한 것은 이런 허탄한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끝까지 예수님을 의지하고 복음으로 충만한 그런 사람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리고 그들의 가정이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들의 피난처뿐만 아니라 그들을 지켜주고 그들을 축복해 주시는 분으로 그들을 보호해 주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마지막 시대가 가까이 올수록 영적 분별력이 중요하다는 말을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참과 거짓이 분별이 안 될 정도로 사람들의 가치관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있던 가치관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이 가치관이 어떻게 되느냐, 오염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건 오염되면 이건 가치관의 기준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공의라는 거예요. 공의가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절대적 기준이지 그 기준을 벗어나지 말라는 거예요. 또 새로운 기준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새로운 기준을 늘 만들어내요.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자기들의 파티에 유리하게.
자기들의 진영에 유리하게, 자기들의 산업에 유리하게. 그리고 그것이 맞다고 그래요. 과거는 틀리고 지금은 맞다. 그게 마지막 시대에 있는 그런 현상들이라 마음이 무거워지는 거죠. 예전에 동성애라는 말은 방송에 완전히 금기어였어요. 미국에서조차 동성애를 하는 사람은 방송이 출연이 아주 금지되었죠. 그래서 커밍아웃 하지 못한 채 연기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1960년대부터 동성애 처음으로 커밍아웃이 시작되더니 당시 우리가 지금은 헐리우드가 보수적이 아니죠. 완전히 자유주의의 상징이죠. 그러나 그 당시만 해도 헐리우드가 그래도 보수적인 게 있었어요. 그런 헐리우드가 이제 완전히 자유주의로 무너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허용하지 말아야 할 것을 허용하면 그 다음부터는 수습하기가 힘들어요. 아마 이곳에 계신 분들도 한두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내가 한번 이걸 받아들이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오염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엔 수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더라도 최선을 다해 선을 위해 싸워가야 하는 거예요. 차별금지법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지금 뭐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죠. 미국만 해도 교회가 법률적으로 많은 제약을 받고 있다는 것은 익히 잘 아는 사실이에요. 목회자의 어떤 전도 활동에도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별금지법 그 자체가 또 다른 차별이라는 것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디까지가 약자인지, 우리가 뭐 상대적으로 장애인이라든지 뭐 그런 어떤 스스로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도움을 줘야 되죠. 세상은 자꾸만 잘못된 기준을 중심으로 개혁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중심이 되어야 모두가 기쁘고 행복해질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분을 바라는 삶을 사는 그런 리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그리스도인이 더 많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시편 31편 7절에서 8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께서 내 고통을 보셨고 내 영혼의 고뇌를 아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나를 적들의 손에 넘겨주지 않으셨고 넓은 곳에 내 발을 세우셨습니다. 네, 아멘. 참 하나님은 좋으시죠.
우리가 많은 실수도 하고 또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그런 우리 행동들도 많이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 사랑을 우리가 잊지 않는 자가 승리하는 자입니다. 늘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의지하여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갈지, 이거는 여러분의 삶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될 거라 생각해요. 교회는 다니지만 사실 하나님 의지하고 그냥 자기 의지하고 세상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교회가 계속 강한 말씀으로 그들을 깨우치고, 깨우친 다음에는 우리가 그 깨우침대로 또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아우리치 해야 되죠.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이 옳다는 걸 가르쳐줘야 되는 거예요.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 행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살아오신 자기를 부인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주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그 삶을 우리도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그런 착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